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 일 목요일 밤 이십일 일차 일기. 제목은 나중에. 오전 여덟 시에 일어나서 가족과 전화통화를 했다. 유튜브로 싱어게인 투의 노래를 좀 들었다. 이후에는 어제 일기 동영상을 만들고 프로그램을 써서 자막도 달아보았다. 그러다 보니 버스에 늦게 생겨서 아침도 안 먹고 버스를 타러 뛰어나갔다. 오전 열한 시 알고리즘 수업에서는 Divide and Conquer이라는 알고리즘 전략에 대한 분석에 대해서 배웠다. 중학교 일, 이 학년 수준의 수학 수준이 필요한데 은근히 헷갈린다. 오전 열두 시 십오 분 수업이 끝나고 웬디스에서 점심을 먹었다. 스파이시 치킨 햄버거를 먹으며 궁금증이 생겼다. 서부에는 인앤아웃 햄버거 음식점이, 남부에는 와터버거 햄버거 음식점이 있는데 동부에는 어떤 햄버거 음식점이 유명할까 하는 궁금증이었다. 그러다 미국의 탑 오십 패스트푸드 음식점이 뭐가 있는지 검색해 보았는데 간판 하나 보지 못했던 음식점들이 참 많았다. 이와 별개로 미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프랜차이즈 음식점도 검색해 보았는데 이건 몇 개 빼고는 다 가봤다. 점심을 먹고 건축학 수업을 앞두고 독서할 부분을 대충 읽었다. 두 시부터 건축학 수업을 들었는데 에르투리아의 집과 무덤에 대해서 배웠다. 에르투리아의 집은 그리스의 집 구조와는 좀 차이가 있다. 그리스의 집의 경우는 현관문을 들어서자마자 오른쪽에 방이 있다. 이는 주로 남자가 사용하는 방으로서 남자 손님을 들이거나 화류계의 여인들을 들여 시간을 가질 때 여자와 아이들이 있는 거주구역과 분리시키는 역할을 한다. 이와 반대로 에르투리아는 현관을 들어서면 거실이 나오는데 거실에서 다른 방들이 연결이 된다. 이는 집주인이 손님을 지켜볼 수 있는 한편 자신의 거주지를 손님들에게 보여줄 수 있고 그리스와는 달리 손님들과 부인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문화적 차이도 보여준다. 에르투리아의 무덤도 특별한 점이 있는데 그 무덤을 집의 구조와 유사하게 만든다는 것이다. 주로 지역에서 가장 흔한 자재인 석회를 파내서 무덤을 만드는데 집의 기둥처럼 벽에 문양도 새기고 천장도 지붕과 같은 무늬를 새긴다. 더불어 방도 여러 개를 만들어 진짜 집과 유사한 구조를 갖는다. 그 외에도 석회를 깎아 의자처럼 만들기도 한다. 특이한 점은 현관과 같은 곳에 의자를 두 개 만들어 놓았던 것인데 이는 집주인과 안주인을 위한 것으로 그리스와는 달리 비교적 동등했던 부부관계를 보여준다. 한 가지 좋은 소식은 우리가 수업이 한 시간이 밀려있는 바람에 첫 번째 에세이 작성 마감일이 일주일 뒤로 밀린다는 것이다. 시간이 좀 더 생긴 만큼 이제 좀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다. 수업을 마치고 뭘 좀 하다가 네 시 삼십 분에 소프트웨어 개발 실습 프로젝트의 고객을 만났다. 병원에서 아마도 부원장으로 있는 의사분인데 간호사나 의사 그 외 여러 부서들과 인력들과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아서 진료 및 치료 절차 중에서 기다리다가 버려지는 시간들이 너무 많다면서 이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 간단히 말하자면 다기능 무전 앱을 만들어 달라고 했다.
필요한 기능들이 몇 가지 있는데 여기서 나열하기는 그러니 패스. 다섯 시부터는 iOS 앱 개발 동아리의 아카데미 팀 모임을 가졌다. 이번에 동아리에 합격한 학생들이 갖는 첫 팀 모임이라서 먼저 각자 자기소개를 했다. 그 외에도 팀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이번 주는 무엇을 할 것인지 설명해주고 이들이 배울 SwiftUI라는 것은 어떤 것인지 시연해서 보여줬다. 내가 한 것은 아니고 교육을 담당하는 임원이 진행했다. 나는 자기소개 이후에는 할 일이 별로 없었다. 이번 주에 학생들은 Swift라는 언어를 배울 것이고 프로젝트를 직접 시작하면 그제서야 조교 역할을 좀 하지 않을까 싶다. 집에 돌아와서 어제 교내 식당에서 포장해온 음식을 저녁으로 먹었다. 피자 네 조각에 각종 채소들을 먹었더니 기분이 아주 좋다. 비트라는 빨간 채소가 있는데 원래 맛이 그런 건진 모르겠는데 부드러우면서도 달달한 것이 정말 맛있었다. 이후에는 친구들과 숙제를 좀 더 비교해보고 가족 및 친척들과 전화를 했다. 그러다 보니 벌써 그 다음날이 되었다. 이제 자야겠다.